오늘 저는 제주대학교 여러분에게 직업 이야기나 스펙 쌓는 법을 말하러 온 게 아닙니다. 그건 저보다 이 자리에 계신 여러분이 훨씬 더 잘 알고 있을 테니까요. 저는 문헌정보학과를 전공했고 전직 승무원이자 은행원이었습니다. 지금 여러분의 전공이나 꿈꾸는 회사와는 조금 거리가 있겠죠. 하지만 저는 한 가지 확신하는 게 있습니다. 살아가는데 꼭 필요한 건 직업보다 태도이고 스펙보다 마음가짐이라는 것. 그래서 오늘 저는 어떻게 살아갈 것인가에 대해 이야기하고 싶습니다. 직업은 바뀌어도 삶을 대하는 태도는 끝까지 나를 지켜주는 힘이 되더라고요. 저는 죽음의 문턱까지 갔던 사람이에요. 삶의 끝자락에서 저는 또 한 번 깨달았습니다. 삶은 결국 직업이 아니라 삶을 대하는 태도로 남는다는 것을요. 그래서 오늘 저는 죽음을 맞이했던 그 경험 이후 바뀐 제 삶의 이야기와 다시 살아가기로 결심한 사람으로서의 마음가짐을 나누고자 합니다. 이 이야기가 여러분에게 어떠한 방향이 아닌 동기를 건네줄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럼 제 이야기 지금부터 시작해 볼게요. 집중하시겠죠? 네, 이제 제주대학교 갑니다. 준비, 준비.